현대 직장인에게 빠질 수 없는 비즈니스 파트너가 있다면 바로 노트북을 꼽을 수 있는데요. 수많은 노트북 중 아마 이 녀석이라면 최강의 파트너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바로 9월 표준 노트북 레노버 ThinkPad X230 2306 A93입니다. 최고의 성능과 이동성, 그리고 긴 사용시간을 자랑하는 9월 표준 노트북 레노버 ThinkPad X230 2306 A93입니다. 크기는 A4 용지와 거의 비슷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무게도 1.46kg으로 가벼워서 휴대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여기에 10시간이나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배터리는 장시간 외부에서 업무를 보기에 충분합니다. 화면 크기는 12.5인치로 1366x768 해상도를 지원하는데요. LED 백라이트는 물론 IPS 광시야각 패널을 채택해 어느 각도에서도 왜곡 없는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CPU는 인텔 3세대 Ivy Bridge i5 3110M을 장착했는데요. 저전력, 저발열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물론 내장 그래픽인 인텔 HD 4000도 성능이 한층 향상되는데요. 고화질의 HD 영화를 감상하기에 무리가 없습니다. 메모리는 넉넉한 4GB를 지원하며 느린 하드디스크 대신 128GB SSD를 장착해서 빠른 부팅은 물론 빠른 프로그램 실행 속도까지 자랑하는데요. 레노버 싱크패드에 걸맞는 한층 더 높은 완벽함을 갖췄습니다. 운영체제는 윈도우 7 프로페셔널이 기본 설치됐는데요. 레노버의 EE 3.0 기술을 지원해서 40% 더 빠른 부팅 속도를 자랑하는 것은 물론 부트 쉴드 기술까지 지원해서 오랜 기간 사용한 후에도 초기와 같은 빠른 부팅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싱크패드의 키보드는 두말하면 잔소리인데요. 생활방수는 기본이고 정확성과 편의성을 대폭 업그레이드한 인체공학적인 유결 isolate 키보드 채택으로 오랜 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키보드 백라이트 기능과 싱크라이트 기능으로 어두운 곳에서도 정확한 타이핑이 가능해졌습니다. 다양한 입출력 포트도 빠질 수 없겠죠? 차세대 HD 출력 규격인 디스플레이 포트를 기본으로 하고 있으며 USB 2.0보다 10배 빠른 USB 3.0 포트, 전원이 꺼져 있어도 충전 가능한 Always On USB 포트도 탑재됐습니다.
또한 싱크패드만의 이중 무선 안테나로 최적의 신호 수신 환경을 자랑하며 빠른 무선랜 접속인 Rapid Connect 기술, 그리고 블루투스 4.0을 지원해서 다양한 모바일 기기와 연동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완벽함을 보여주고 있는 레노버 ThinkPad X230 2306-A93. 정말 모든 직장인이 탐낼 만한 녀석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럼 9월 표준 노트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